한 4주 만에 산에 올라갑니다. 오늘의 목표는 병꽃 상황입니다. 아침에 비가 좀 오네요. 한 11시에 끝인다고 그러는데 올라가면 비 그치겠죠. 야, 겨우살이가 아유 많이 달라붙어 있습니다. 아, 이쁘다. 주차하고 한 600고지 정도 올라왔습니다. 산 하나 넘어서 응달 쪽으로 왔는데 이제 비가 그쳤네요. 올라오면서 비 다 맞고 올라왔는데 올라오니까 자리가 좋습니다. 여기 오늘의 목표는 병꽃 상황입니다. 여기 한 2년 전에 왔었는데 병꽃 상황하고 그 전나무 상황하고 황철 상황하고 그런 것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는 진짜 큰 맘 먹고 올라와야 돼요. 워낙 고지대라 올라오면서는 아무것도 없고 양달 쪽이라 응달로 넘어오면 이쪽에만 있더라고요. 이쪽에도 너덜지도에 그쪽 바위 막 쌓인 쪽 그쪽에만 보이더라고요. 여하튼 이쪽으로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좋은 거 상황버섯 보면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병꽃 상황을 봤습니다. 많이 달렸다. 잘 안 보이죠? 잘 안 보이네. 새까맣게 보이네. 병꽃 상황을 봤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어휴, 여기까지, 저기까지. 아주 좋습니다.
아유, 색깔 너무 이뻐요. 아주 좋습니다. 아, 요걸 보려고 그냥 아주 한 600고지를 넘어왔어요. 아유, 병꽃 상황 보기 힘들어요. 요거는 진짜 큰맘 먹고 올라옵니다, 제가. 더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잔나비 불로초도 보입니다. 이런 거는 저는 잘 안 하니까 이런 거는 패스하고, 지금 대충 이렇게 땄는데 그래도 좀 땄습니다. 오자마자 좀 많이 땄어요. 그래도 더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병꽃 상황을 또 봤습니다. 아우, 이런 덤풀숲을, 이런 덩굴 쪽 막 사이사이 다니려니까 너무 힘들어요. 여하튼 오늘 그래도 잘 왔네요. 많이 볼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많이 달렸네요. 또 열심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색깔 너무 이뻐요. 그냥. 아, 아주 좋아. 끝내줍니다. 아, 이렇게 여기 쪽에 어린 것들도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패스하고 큰 것들만 걷어가겠습니다. 아, 재밌네요. 야, 잔나비 불로초가 두툼합니다. 작년에 나고 다시 나네요. 밑에서 다시 자라. 2년생 잔나비 불로초. 위에 거는 썩고 밑에 거는 다시 나왔고, 이런 거는 패스합니다. 병꽃 상황을 또 봤습니다. 아유, 힘들어요, 힘들어. 잔가지가 너무 많아서 사이사이 뚫고 다니려니까 너무 힘들어. 아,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. 많이 보이니까. 아, 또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따볼까? 야, 색깔 엄청 이쁩니다.
병꽃 상황을 또 봤습니다. 아주 이쁩니다. 몇 개가 달렸나 모르겠네. 아주 좋아요. 이쪽에도 있고 요거에도 있고. 아, 좋습니다. 병꽃 상황은 이런 바위가 많은 너덜지형에 많이 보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야, 말굽버섯 같이 생겼어요. 잣나이 불로초가 엄청 두꺼워. <laughs> 참, 이렇게 두꺼운 거 뭐 쉽지가 않은데. 아, 잣나이 불로초 말굽같이 생겼어요, 완전히. 아, 패스합니다. 병꽃 상황을 또 봤습니다. 아, 이쪽 것들은 썩었네. 야, 색깔 엄청 이쁩니다. 아유, 힘드네요, 힘들어. 힘들지만 그래도 재밌습니다. 아, 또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느타리도 있네요. 이 뒤에도 있고, 이 앞에도 있고. 아, 이 느타리는, 이런 것들은 무대기로 나오면 가져갈까? 에휴, 저거는 뭐 한두 개 있는 거 뭐. 이것도 패스합니다. 저 왜 멀리서 보니까 노루궁뎅이인 줄 알고 왔더니 노루궁뎅이가 아닙니다. 느타리인지 이거 뭐 한 개가 막 한 개 달랑 나가고 뭔지 모르겠네요. 참, 여하튼 뭐 높아서 따지는 못할 것 같아요. 패스합니다. 아, 여기 석송이 있습니다. 아, 이뻐요. 아유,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 작은 것도 하나 올라오네요. 아, 이쁩니다.
아휴, 힘들어서 못 다니겠네요. 그만 따야지. 아, 너무 힘들어요. 이런데 해집고 다니려니까 얼굴만 다 이렇게 다 긁히고, 아휴, 너무 힘드네요. 너무 힘들어. 오늘은 이만 하산해야 되겠습니다.